뭐? 하늘에서도 KTX를 탈 수 있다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늘을 나는 KTX를 만들고 있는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 영상은 아니고요. 기업에 대해서 제가 전반적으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이 영상 먼저 보시고 앞으로 기업과 관련된 뉴스를 보시면 머릿속에 대략적으로 그림이 그려지실 겁니다. 오늘은 스페이스 메가트렌드에 대해서 다룰 예정이고요. 그 중에서 UAM, 그 중에서도 한국 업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걸 만들 회사예요. 와, 되게 멋져 보이죠? 하늘을 나는 택시, 에어택시라고도 합니다. 이게 이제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모습이기는 한데 우리 생각보다 상용화에 가까이 와 있습니다. 시가총액부터 한번 볼게요. 한국에 있는 종목이니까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삼성전자가 한 400, 한 5, 60조 정도 되고 뭐 쭉 있고 10등 셀트리온이 한 40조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한화시스템은 93등이에요. 그래서 3.6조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원래 한 2조 정도밖에 안 됐는데 유상증자 하면서 많이 늘어났습니다. 주주 구성을 보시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한 46% 갖고 있고 H솔루션이 한 13%, 우리사주 11%, 그리고 기타가 한 31% 정도 갖고 있는데, 여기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다 아시는 회사고 H솔루션이 재밌습니다. 이게 뭐냐면 한화 아들들이 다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째가 50%, 둘째가 25%, 셋째가 25% 이렇게 지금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회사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이제 한화시스템이 이제 성공을 해야 H솔루션도 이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의지가 있냐면 이번 2021년 3월에 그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는데 2조 원짜리 회사가 1.2조 원 유상증자를 했어요. 엄청 세게 한 거거든요. 그런데 70%를 우리 사주, 최대주주, 뭐 계열사, 뭐 H솔루션 포함해서 다 담당을 했습니다. 이거 자체가 이 신사업이 우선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를 성공하기 위해서 그룹사가 지금 총력 대응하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성공해야지 삼형제가 그룹을 물려받을 수 있는 명분이 생깁니다. 매출 비중을 한번 보겠습니다. 2021년 기준으로 봤을 때 시스템, ICT? 이거 뭐 하는 회사야? 7대 3 정도 되네? 뭐 하는 회사인지 간단히 보면 시스템 사업부는 방위산업하는 애예요. 그래서 그 뭐 전차, 로켓 뭐 관련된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관련된 방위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ICT 사업부는 IT 통합 솔루션 제공 막 이런 거 같은 막 멋진 말을 막 다 붙이긴 했는데, 그냥 IT 관련해서 하드웨어든 소프트웨어든 이 서비스 그냥 다 처리해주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대기업에서는 IT 사업부가 다 있어요. 그래서 계열사 IT 관련된 업무는 모두 이런 회사에서 다 처리를 해줍니다. 한화 같은 경우는 이제 한화 솔루션의 ICT 사업부에서 해주는 거고, 뭐 삼성은 삼성 SDS가 있죠. 그래서 뭐 딱 대략만 봐도 사실 뭐 그렇게까지 뭐 관련된 사업을 합쳐놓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관련 없는 사업을 좀 합쳐놓은 약간 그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업이익을 보면 아까 매출은 7대 3이었는데 영업이익은 대충 한 6대 4 정도 돼요. 이게 왜냐하면 시스템보다는 ICT, IT 관련된 사업부가 마진이 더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높으니까 영업이익 차이가 조금 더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부에 대해서 간단히만 그냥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오늘 얘네가 주인공이 아니니까. 시스템 사업부는 뭐 감시, 정찰, 지휘, 통제, 통신, 해양, 항공정자, 야, 요런 것들을 만드는 애들이구나. 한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여기서 뭐 KFX 한국형 전투기에 탑재될 뭐 능동 전자 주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 개발 뭐 이런 거 뭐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니까 그냥 방위산업 관련된 뭐 그런 거 그냥 개발하고 그냥 파는 애들이구나, 그 정도만 보시면 되고, 이제 한화는 이 그룹사 전체적으로 방위산업을 다 하고 있잖아요. 뭐 한화, 주 한화부터 defense, 시스템, aerospace 전부 다 하고 있다 보니까 뭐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돈 주고 받고 뭐 다 하고 있는 거죠. 뭐 되게 좋습니다. 사이가 좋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 예만 들면 만약에 뭐 이런 유도무기를 만든다 라고 하면 요거는 주 한화가 전체를 만드는데 탐색기는 뭐 시스템이 만들고 뭐 엔진은 aerospace가 만들고 발사대는 뭐 디펜스가 만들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결론 간단히 말씀드려서 그냥 자기네들끼리 다 해먹는다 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리고 방위산업이다 보니까 정부 수주 산업이라서 사업이 꽤 안정적이에요. 완전 놀고 먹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기댈 공간이 좀 있는 거죠, 정부라는. 그래서 마진은 낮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사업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ICT 사업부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그룹사의 IT 관련된 서비스를 다 제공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룹사 매출 비중이거든요. 비중을 보시면 한 2018년도까지는 거의 100%였어요. 그냥 다 그룹사만 하고 있었는데 2021년 정도 되니까 90% 정도까지 내려왔고 2025년까지 80% 수준까지 낮춘다는 것 자체가 다른 회사에 팔겠다라고 하는 건데 뭐 큰 대기업들은 다 갖고 있죠. 한화의 ICT 사업부의 그 서비스를 굳이 뭐 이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조금 작은 회사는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이것도 다 추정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그냥 그룹사 비중이 높고 안정적으로 그룹사 거기서 나오는 그 서비스만 매출 일으켜도 충분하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 두 사업이 다 안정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가 딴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 이 딴 생각이 오늘의 핵심 하이라이트입니다. 하늘을 나는 KTX UAM입니다. UAM이 Urban Air Mobility예요. 그거 UAM이거든요. 그래서 도심형 항공기입니다. 어반 도심형 에어 모빌리티 항공기잖아요. 이게 제가 뭐 앞에서 KTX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KTX랑 속도가 비슷해요. KTX도 한 300km에서 320km 되는데 얘네도 한 속도가 그 정도 나거든요. 그러니까 하늘을 나는 KTX 맞는 말이죠.
이 UAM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한화시스템이 처음부터 막 만든 건 아니고 미국 회사 오버에어라는 회사가 있어요. 여기에 300억 원 정도 투자하고 지분 30% 확보하고 같이 공동 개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오버에어라고 하는 회사는 eVTOL 개발 회사인데 이 어려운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뭐 별거 아니에요. Electric Vertically Take Off and Landing. 전기로 수직으로 이륙했다가 착륙한다. 간단하죠? 그 eVTOL이에요. 아주 아주 <laughs> 간단합니다. 전기로 작동되는 헬리콥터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걸 누가 만들었냐면 드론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에이브러햄 카렘이라는 사람이 원래 군사용으로 있었는데 그 민수용으로 따로 떼가지고 만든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오버에어는 4인승이고요. 뭐 더 늘릴 수는 있지만 최대 시속은 한 320km 정도 되니까 KTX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UAM 뭐 오케이, 뭐 보기 되게 좋아. 그런데 이거 언제 탈 수 있어? 이거 뭐 한 2050년에 타는 거 아니야? 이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이거 좀 설명을 간단하게 좀 드릴게요. 우선 한화 시스템이 이걸 혼자서 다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팀코리아라고 해서 얼라이언스를 다 맺었어요. 동맹을. 그래서 누구냐면 한화 시스템, 얘네들이 기체 만들죠. 한국공항공사, 공항 만들죠. SK텔레콤, 통신이랑 서비스 만들고 한국교통연구원, 교통 만들죠. 그래서 얘네들이 4명이 딱 잡고 야, 우리가 생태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자 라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4년부터 인프라는 구축할 예정이고요. 2026년부터 단계적인 상용화인데 아마 한 2025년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기는 합니다. 이 UAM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회사예요. 조비 에비에이션이라는 회사, 여기 있죠. 최근에 상장도 했어요. 요런 거 만드는 회사입니다. 얘가 지금 2023년부터 미국이랑 호주에서 상용화를 할 계획이에요. 2023년이 될지 2024년으로 뭐 연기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게 성공을 했다 라고 하면 우선 조비 에비에이션 주가가 날아갈 것 같아요. 그런데 조비 에비에이션이 지금 가장 잘하고 있거든요. 그럼 두 번째 누가 잘하고 있냐? 두 번째는 오버에어가 잘하고 있어요. 2등이 오버에어예요. 그러면 조비 오케이 날아갔어. 그러면 2등 누구야? 다음 누구야? 오버에어? 누구 거야? 한국에 있는 한화 시스템이 많이 투자하고 있네. 당연히 주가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UAM 사업에 대해서 뭐 세 가지로 간단하게 나눌 수가 있는데 기체 인프라 서비스예요. 간단합니다. 뭐 기체 만들고 공항 인프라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서비스가 가장 중요한데 우리들이 직접적으로 예약을 해서 뭐 실제로 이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서비스와 통신 인프라들 이런 것들을 지금 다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체는 뭐 오버에어랑 한화 시스템이랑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고, 인프라는 그 한국공항공사랑 만들고 있고, 서비스는 SK텔레콤이랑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체, 인프라, 서비스예요. 네, 요거 지금 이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이제 UAM 기체와 관련된 한화 시스템이 어쨌든 거기에 조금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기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eVTOL이라고 하는 게 크게 봤을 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Multi-rotor, lift and cruise, tilt rotor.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multi rotor입니다. Multi rotor는 간단해요. 그냥 로터라고 하는 게 이제 헬리콥터에 이게 붕붕붕붕 날아다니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멀티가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얘가 지금 이거 이항 건데, 요게 지금 로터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요게 그냥 붕붕붕붕붕 이렇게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막 날아가지고 뜹니다. 근데 이게 뜨는데 가는 것도 이 로터로 가요. 그러다 보니까 속도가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 느려요. 그래서 속도가 한 100km 정도밖에 안 납니다. 거리도 얼마 못 가요. 이게 지금 이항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한 인원도 한 2명밖에 못 타가지고 사실상 어떻게 보면 약간 보여주기식 드론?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합니다. 사업성이 사실 안 나온다고 봐야 돼요. 두 번째, lift and cruise죠. 뭐 말이 어렵지? Lift and cruise예요. 네, 뭐 떠서 간다 라고 하는 건데, 뜰 때 작동되는 로터 따로, 갈 때 작동되는 로터 따로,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그림도 뜰 때는 로터가 여러 개가 여기서 막 동시에 작동을 해요. 뜨고 나서 이제 앞으로 갈 때는 이 로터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뜰 때 작동되는 로터, 날 때 작동되는 로터가 따로 작동이 되는 거고, 속도는 200km 이하로 갑니다. 뭐 그래도 좀 빠르긴 빠르죠. 거리는 한 100km 이하예요. 현대차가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기는 한데, 근데 사실 100km요 봤자 얼마 안 되거든요. 뭐 한 여의도에서 한 여주 아울렛 정도 가면 그게 한 8, 90km 정도 되니까 그 정도 되겠네요. 사람도 한 두세 명밖에 못 타서 사업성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기술적인 난이도가 가장 높은 마지막 틸트 로터가 있습니다. 틸트라고 하는 게 틸팅이잖아요. 틸팅이잖아요. 그러니까 로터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게 뜰 때는 로터가 둥둥둥둥둥둥둥 갑니다. 그러고 나서 로터가 기울어져요. 그래서 둥둥둥둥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괜찮아요. 속도가 300km 정도 수준이 됩니다. KTX랑 비슷하다고 했죠. 거리도 한 200km 정도 가요. 200km면 한 대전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 정도면 좀 괜찮아요. 사람도 한 4-5명 타니까 이거는 상업성이 괜찮습니다. 사업적으로 봤을 때 성공할 돈이 남을 가능성이 높아요. 한화시스템, 조비도 마찬가지고 이 방식으로 개발하는데 이게 기술적인 측면에서 가장 어렵다고 합니다. 근데 갑자기 현타가 온 거죠. 오케이, 자, UAM이 하늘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뭐 통신은 어떡하지? 아, 통신 해야 되는구나. 위에서 위성에서 쏴주면 되잖아. 그러면 우리 위성통신 사업도 같이 하자 라고 해서 위성통신 사업도 시작합니다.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이고요. 저궤도는 낮은 궤도에 인공위성을 여러 개 띄워놓고 운용을 하는 거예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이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 같은 경우는 4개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우선 인공위성을 제작해야겠죠. 제작을 하고, 두 번째, 이 제작된 거 발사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세 번째, 안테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인공위성이랑 신호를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네 번째, 게이트웨이, 지상에서 위성 신호를 기존 인터넷망과 연결도 시켜줘야 돼요. 요 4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그림도 갖고 왔는데, 저궤도 통신위성을 쫙 깔아놓고 지상에 있는 안테나가 인공위성에 신호를 보내고 뭐 받기도 하죠. 그리고 게이트웨이가 지상에서 위성 신호를 기존 인터넷망과 연결해 가지고 활용을 합니다. 위성 제작은 쎄트렉아이를 인수를 했어요. 한 30% 정도 지분 투자를 해가지고 뭐 사실상 한화그룹에 들어가거나 마찬가지죠. 두 번째, 위성 발사는 못합니다. 아직은 못해요. 그러니까 스페이스X 같은 외부 발사 업체랑 서비스를 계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뭐 안테나 게이트웨이 이런 것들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런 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UAM 왔다 갔다 날아다니죠. 자, 인공위성에서 지금 쏘고 있죠. 이런 거예요. 근데 날아다니는 물체에서 신호를 받고 쏘고 하려면 그 물체에 안테나가 부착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기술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이 안테나가 가만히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날아다니면 이것도 300km로 날아다니는 거잖아요. KTX 속도로. 그러면 이 기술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안테나를 만드는 그 기술이 필요한 한화시스템은 두 개 회사를 인수를 합니다. 페이저 솔루션이라는 회사랑 카이메타라는 회사예요. 뭐 둘 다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뭐 두 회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 그냥 안 드릴게요. 그냥 간단히 말씀드려서 날아다니는 물체에 안테나를 붙여야지 신호를 주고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에 그냥 지분을 태웠다. 네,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갑자기 저도 약간 예상을 못했는데 갑자기 최근에 공시가 하나 발표가 됐어요. 영국 저궤도 위성통신 기업이죠. 원웹에 한화시스템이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한 3억 달러니까 3,500억 원 정도 됩니다. 지분이 한 8.8% 정도 되니까 기업 가치가 대략적으로 한 4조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뭐 참고로 지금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의 가치가 한 100조 원 정도 되거든요. 비상장이에요. 근데 지금 원웹이 4조 원이니까 한 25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죠. 어쨌든 뭐 굉장히 지금 작습니다. 원웹이 스페이스X에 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원웹은 영국판 스타링크예요. 스페이스X가 하고 있는 그 위성통신 서비스 프로젝트가 스타링크 프로젝트입니다. 이거는 이제 저궤도 인공위성 통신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운용 위성 수는 원웹이 한 650개, 네, 현재 한 250개 정도 쐈고요. 스타링크는 한 4,400개, 현재 한 1,700개 정도 쐈습니다. 한 둘 다 한 40% 정도 쐈다고 보시면 되고, 뭐 궁극적으로는 이거보다는 더 많이 올리기는 할 거예요. 근데 1차적으로는 요 정도 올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타링크랑 원웹이랑 올리는 그 위성수의 차이는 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왜 원웹에 한화시스템이 투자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본인들의 기술력이 아직 부족하니까 위성과 관련된 정보, 그리고 기술, 그리고 여기에 포함된 동맹을 만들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겸사겸사해서 투자한 것 같아요. 원웹 지분율을 보시면 바르티라는 통신회사, 인도의 회사가 35% 갖고 있고, 영국 정부가 17.6%, 그리고 소프트뱅크가 17.6%, 유텔셋이라는 프랑스 회사 17.6%, 한화시스템 8.8%, 그리고 기타가 17.6% 이렇게 지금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얘네들이 코로나 터지고 거의 뭐 망할 뻔했어요. 원래 최대 주주가 소프트뱅크였거든요. 근데 돈 없으니까 나 몰라 이렇게 되니까 거의 파산 직전에 인도의 통신 재벌인 바르티랑 영국 정부가 돈을 쏴주면서 겨우겨우 이젠 살아났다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요번에 한화시스템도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현금이 좀 생겼어요. 괜찮아요. 근데 사실 생각을 또 해보면 한화시스템은 사실은 스타링크에 투자하고 싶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사실은 해봐요. 근데 스타링크는 워낙 유명하고 투자하고 싶은 그 투자자들도 이제 워낙 많다 보니까 이번에 못 들어간 게 아닐까라는 그냥 혼자만의 뇌피셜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또 모르죠. 또 조만간 한화가 스페이스X에도 투자했다라고 공시나면 많이 오르겠죠? 네. <laughs> 주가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들이 다 포함이 돼가지고 주가가 그래도 꽤 올랐어요. 100으로 봤을 때 뭐 사실 UAM 뭐 하겠다라고 한 게 뭐 한 요 정도 됐으니까 이 전까지는 좀 재미없는 사업부를 갖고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코스피 대비해가지고 별로였어요. 별로였다가 UAM 뭐 하겠다, 뭐 인공위성 하겠다, 뭐 안테나 기업 인수하고 하니까 갑자기 확 올랐고 코스피 대비 좋은 모습을 보였고 1.2조 원이나 유상증자를 했는데 또 주가가 버티고 있어요. 그거 자체가 이거 기대감이 지금 엄청 큰 거예요. 이 UAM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주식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Sum of the Part valuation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주가는 P, Q, 마진, valuation 요 네 개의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기존 사업부에 대한 valuation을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선 말씀을 따로 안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sum of the part valuation 그냥 사업부 따로따로 같이 매겨서 그냥 플러스 해주면 됩니다. 기존 사업이 있죠. 시스템이랑 ICT 뭐 별로 큰 재미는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신사업, 여기가 핵심이죠. UAM도 하고 저궤도 통신도 하는 요 사업이랑 나눠 갖고 플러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눠보면 시장은 지금 가치를 어떻게 매기고 있나 라고 보면 우선은 기존 사업부인 방산이랑 ICT로 지금 돈을 벌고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한 PE를 한 15배만 한번 줘볼게요. 2019년 수준으로만 줄게요. 방산도 한 요 정도 받거든요. 요거를 계산을 한번 해보면 현재 사업 가치가 한 1.26조, 한 1.3조 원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현재 시총이 한 3.6조 원 정도 되니까 UAM 사업 가치가 지금 한 2.3조 원 정도로 매겨져 있는 겁니다. 와, 기대감이 지금 엄청 높은 상황이에요. 지금 본 사업 가치보다 앞으로 할 사업의 가치가 훨씬 더 지금 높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 UAM 하면 빠질 수 없는 회사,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조비 에비에이션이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1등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술력이 가장 높고 상업화가 가장 빠를 걸로 예상되는 조비의 가치를 보면 지금 한 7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한화시스템은 아까 UAM이랑 위성사업 가치 다 합치면 2.3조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뭐 지금 약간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조비가 그 UAM 사업을 언제 상용화하냐면 2023년에 지금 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했는데 됐어. 성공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도 이용하는 게 눈에 보여. 이렇게 되면 아마 조비의 기업 가치가 7조 원이 아니라 엄청 급등할 것 같습니다. 뭐 조비도 제가 나중에 시간 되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성공하면 그러면 투자자들 이제 눈이 이제 엄청 커지는 거죠. 야, 조비 대박인데? 야, 다음 누구야? 다음? 오버에어네? 오버에어? 누가 투자했어? 한화시스템이 투자했는데 한화시스템이 엄청나게 각광을 받을 가능성이 높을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시스템도 페이스북과 마찬가지로 약간 콜옵션 구조의 느낌이에요. 기존 사업이 워낙 안정적이고 괜찮죠? 근데 UAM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방향은 이쪽 방향이고, 얼마나 올라갈지 사실 예상은 할 수 있기는 하지만 정확하지는 않으니까 제가 뭐 말씀을 드리진 않을게요. 페이스북이랑 이제 차이가 있는 건 뭐냐면 본업 자체가 페이스북은 탄탄하고 valuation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뭐 본업이 워낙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근데 한화시스템은 본업의 성장성도 좀 낮고 마진도 낮고 가치도 조금 낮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신사업의 기대감이 훨씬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페이스북보다는 조금 덜 안정적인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목표 주가는 몰라요. 네, 뭐 잘 모르고 이거는 그냥 앞에서 제가 간단하게 그 기업 가치 두 개로 나눠 갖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정도로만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하늘에서도 KTX 탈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거 5년 내에 상용화 된다. 미국은 2년 남았다. 두 번째, 이 사업 성공시켜야 한화 삼남들이 그룹을 이어받을 명분이 생긴다. H솔루션이 얘네 주요 주주 중에 하나잖아요. 한화시스템이 성공을 해야 H솔루션의 지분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한화그룹을 계열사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거를 이어받을 수 있을 명분이 생깁니다. 세 번째, 기존 사업은 정부와 한화그룹에서 다 도와줘서 돈을 쉽게 벌고 있었다. 자, 정부에서 방산 도와줬고 한화그룹에서 ICT 도와줬죠. 뭐 돈 계속 그냥 쉽게 벌고 있는데, 네 번째, UAM하고 위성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의 지금 반 이상이다. 지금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다. 다섯 번째, 1등 업체 조비가 잘 되면 한화시스템 기대감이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실제로 상용화가 2025년, 2026년 정도가 될 텐데 그 전에 주가가 먼저 움직일 가능성도 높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